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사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거룩하고 존귀한 그릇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거룩하고 존귀하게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우리도 우리 자신의 몸을 그렇게 거룩하고 존귀하게 잘 이렇게 다스리고 또 그렇게 간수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도록 그렇게 또 가장 귀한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면은 그 질그릇 다 흙으로 만든 그릇이지만 이 고려 청자 같은 경우에는 가장 그 훌륭한 장인의 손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졌을 때에 가장 귀한 말 그대로 국보급 그 보물이 되는 거죠. 흙으로 만든 많은 그릇이 있습니다만 바로 그렇게 어떻게 누구의 손에 맡겨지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다 똑같은 흙이에요. 그런데 누구의 손에 맡겨지느냐. 그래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손길에, 그래서 우리를 다듬어 주시고 우리를 또 성장케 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에, 예수님의 손길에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면은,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우리 자신을 어, 갖고 가면은, 만들어 가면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가장 귀한 그릇이 됩니다. 그러나 죄와 사망의 권세에 따라서 우리를 그에 끌려가도록 내버려 두면은 우리는 망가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몸을 만들어 간다라고 할 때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꾸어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 몸으로, 그래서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 우리 몸을 갖고 가야 됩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구현하는 그러한 몸이 되도록 만들어가는 거죠. 그것은 말, 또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철저하게 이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머리 대신 예수님에 의해서 움직이는 몸이 되도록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몸을 가장 귀하게 만드는 거죠. 그 말 그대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몸이 되면은 그게 가장 귀한 거다니. 말 그대로 가장 귀하신 그 하나님의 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자기 육신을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그 몸으로 철저하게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몸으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셨기 때문에. 우리도 바로 또 머리 대신 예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그것을 따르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몸도 바로 그렇게 따른다면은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자기 육신뿐만 아니라 자기 육신을 성전으로 만드심으로 바로 그 몸을 통해서 십자가 구속을 이루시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교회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제 만들어 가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기초 위에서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그 또 터 위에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져 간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몸으로 주님의 뜻을 따라서 행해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다 우리의 몸이 어떤 대우를 받느냐, 어떻게 존귀하게 되느냐는 머리에 달려있죠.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따르면은 우리의 몸은 예수님의 몸이 되니까 가장 귀한, 존귀한 그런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죄와 사망의 권세를 따르면은 이 뱀의 몸이 되면은 오히려 부끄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똑같은 흙이라도 뭐 고려 청자가 될 수도 있고 그냥 음, 그런 질그릇이 될 수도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의 몸을 만드는 들어서 이제 그리스도의 몸으로 만든다라고 할 때 실제로 이제 상징적으로 보면은 이 순교자들이 자기의 몸을 완전히 하나님께 드렸죠. 자기의 목숨까지, 예, 그래서 완전히 몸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렇게 됐을 때에 사실 이제 기독교 교회가 박해가 끝나고 난 다음에 교회들이 다 이렇게 순교자의 그 무덤 위에 세워집니다. 그리고 기독교 박해 가운데서도 카타콤이라는 것도 그냥 이렇게 뭐 무덤에서 예배를 드린 게 아니에요. 그냥 일반 무덤에서 예배를 드린 게 아니고 그리스도인들의 무덤에서 예배를 드렸고, 특별히 순교자들이 무덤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그 순교자의 무덤 앞에서 바로 어떻게 보면은 그 순교자들처럼 정말 몸까지 목숨을, 목숨을 바쳐서 주님을 섬기고 따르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하면서 말 그대로 자기의 우리의 몸까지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리는 이제 그런 예배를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독교 교회는 기본적으로 이 순교자의 무덤 위에 세워진 교회인데, 그 순교자의 무덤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무덤이 아니라 그 또한 단순히 그들의 죽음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 그렇게 몸을 드렸기 때문에 또한 영의 몸으로 부활할 것을 소망하면서 그래서 주님 앞에 그렇게 예배드리고 또 거기에 교회를 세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무덤은 그냥 무덤이 아니라 이제 부활의 문이 되고 천국의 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그렇게 주님을 따라서 주님께 드리면은 말 그대로 우리의 몸이 부활의 문이 되고 천국의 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의 몸이 말 그대로 죽어서 썩어질 육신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예, 말 그대로 또 무덤에 묻힐 그런 몸이었어요. 그리고 무덤에 묻히는 것뿐만 아니라 흙으로 돌아갈 그런 몸에 불과했는데, 바로 그 몸이 이제 오히려 우리에게 장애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단지 무거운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으로 주님의 뜻을 행하면 우리의 몸이 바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천국에 가는, 또 부활의 문이 열리는 그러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의 앞에서도 행한다라는 표현을 쓸 때 행한다는 건 말 그대로 걷는 거예요. 말 그대로 걸어가는 거예요. 마음으로만 걸어가는 게 아니죠. 몸으로 내가 직접 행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몸으로 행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몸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면 하나님의 이제 영광이 나타나게 되고, 단순히 우리의 몸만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을 통해서 다른 사람도 살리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기억해야 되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면은 마음만 가지고는 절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단순히 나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말 그대로 전달을 해야 돼. 전달. 예, 그 전달이라는 게 일부 기본적으로 우리가 말을 하고 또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우리가 아무 몸으로 움직이지 않고 말도 하지 않고 어? 마음만으로 뭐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습니까? 그게 우리가 사실 이제 말이라는 것도 실제로 이렇게 물리적으로 이렇게 뭔가 전달을 하는 거죠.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의 입을 움직여서 이 물리적인 공간에 소리를 진동시켜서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몸으로 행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마음만 가지고 어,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내가 어, 내 몸으로 어떻게 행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면은 내 몸이 따라줘야 돼요. 내 몸으로 말 그대로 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결국 빛이라는 것은 또 실제로 보면은 단순히 뭐 우리가 생각할 때 비, 예, 가시적인 게 아니라 빛이 실제로 빛 자체는 보이지 않죠. 우리가 태양빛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태양빛의 결과는 보이는데, 근데 빛이라는 것 자체도 실제로 물리적으로 보면은 이 광자라는 빛의 입자가 있어요. 빛이 비치는 거 실제로 그 광자가를 통해 광자가 그 입자가 우리에게 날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뭔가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 물질 자체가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에너지가 되어서 말 그대로 우리가 밥을 먹는 것처럼 실제로 태양빛이 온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의 그런 에너지원이 되는 거죠. 식물들이 보면 이제 햇빛을 받으면 저절로 이렇게 막 잘 자라잖아요. 그 실제로 하늘에서 막 이게 양식이 떨어지는 거예요. 성경에서 만나가 하늘에서 내려오듯이 태양빛이 비치면은 실제로 이제 식물들은 에게 있어서는 만나처럼 하늘에서 막 이렇게 먹을 것이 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것을 받아 먹고 그 식물들이 자라고, 또 그것을 통해서 동물들이 또 그 식물을 먹고 또 살고 그렇게 되는 거죠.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래서 이 빛이 보여주는 것처럼 빛이 이렇게 빛나는 게 그게 이제 영광을 보여주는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은 실체적인 어떤 어, 것들이 작용을 한다 이 말이죠. 그것처럼 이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그렇게 드릴 때 이제 단순히 내 몸이 단순히 내 자신의 몸이 아니라 또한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면은 그 우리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살리시고, 그게 바로 교회가 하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는 것은 결국 교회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혼들을 구원하시잖아요. 내가 일종의 교회가처럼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 몸이. 내 몸, 그래서 교회라는 것도 보면은 단순히 건물만 있는 게 되는 거 아니죠. 건물 자체도 사람들이 몸으로 다 행함으로 다 지은 거죠. 우리가 그렇게 될 때, 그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실제로 또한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나만 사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도 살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의 몸을 바로 그리스도의 몸의 한 지체로 사용하셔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바로 세상 가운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셨지만, 그러나 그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부활 승천하셨지만, 그러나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예, 예, 확장이 되는 거죠. 교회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또 이 땅에서 그렇게 사역을 하신 것처럼 바로 이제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들의 몸을 통해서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에 우리의 몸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 그리스도의 몸이 한 부분이 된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 얼마나 우리가 거룩하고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유럽에 보면은 뭐 유명한 이렇게 그런 성당들이, 교회 건물들이 이제 많죠. 그래서 어 그러한 건물들이 정말 사람들의 감탄을 지어내기는 정말 이렇게 멋진 그런 건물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렇게 그런 어 예배당으로서의 그런 건물도 그렇게 사람들에게 감탄을 자아내는 정말 훌륭한 귀한 그런 영광스러운 그런 예술 작품이 되죠. 근데 우리의 몸으로 주님께 드리는 정말 생명이 살아있는 그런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우리 자신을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된다면은 우리가 그것보다 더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몸의 부활이라는 것도, 우리의 영의 몸으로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냥 재림하시는 게 아니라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의 몸처럼 우리들도 그 영광에 이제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바로 그런 비전을 가지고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영광스럽게 불러주셨는가, 그러면은 내 몸으로 어떻게 그렇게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것인가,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려라 라고 이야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건 하나님의 뜻에, 그래서 오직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게 이제 같은 맥락에서 이제 또한 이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사 절에서도 우리 자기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거룩하고 존귀한 그릇으로 그렇게 드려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어, 대한다는 말이 말 그대로 얻는다라는 말인데, 그래서 우리가 가장 거룩하고 존귀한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그릇으로 우리 자신을 드리기를 소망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